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초보자도 쉽게 만화 그리기 만화 선생님 웅쌤입니다. 오늘은 배경을 활용해 만화 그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을 그리기 위해서는 원근법을 알아야 합니다. 원근법을 활용하면 화면에 박진감도 생기고 같은 면적이라도 더 넓게 느껴집니다. 원근법을 잘 구사해 화면을 넓고 시원하게 만들고 그림의 깊이감을 만들어주는 팁을 활용하여 잘 그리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예시 그림을 준비했습니다. 여자 캐릭터 한 명만 그려져 있습니다. 자, 이 여자 캐릭터를 조금 더 입체감 있게 표현해 주기 위해서는 뒤에 배경과 여자 주인공 앞에 어떤 사물을 그려주면 됩니다. 자, 그리면서 설명할게요. 저는 여자 얼굴 뒤쪽에 이렇게 수평선 느낌을 먼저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각지게 건물, 멀리 있는 건물 느낌 나게 이렇게 사각형으로 표현해 주겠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표현해 주고 싶으신 분들은 창문 조금 크게, 작게, 아래로 갈수록 선이 없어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만 표현해도 공간감과 입체감이 생깁니다. 조금 더 소녀의 뒤에 있는 배경을 더 디테일하고 싶다. 구름도 해주셔도 됩니다. 살짝만. 소녀 앞에 어떤 특정 물체를 넣어서 깊이감을 더 부각시켜 보겠습니다. 저는 왼쪽 이쪽에 세로선을 그어 전봇대 사물을 그려줄 겁니다. 여기 부분 지워야겠죠? 여자 캐릭터 앞쪽에 근접으로 전봇대 모양으로 그림을 그려주고요. 그럼 이걸 전봇대 모양으로 모양을 좀 내줄게요. 이렇게 무엇인가가 붙어 있다는 느낌으로. 흔히도 우리 전봇대 광고가 붙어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어떤 띠 같은 것도 있다는 느낌으로. 자, 그리고 우리 여기 전봇대 보면은 쇠기둥 같은 게 박혀 있잖아요.
측면으로 박아져 있고 약간 사선으로 박아져 있고 이 정도만 할게요. 자, 이렇게 명암 간단하게 명암 표현. 자, 이걸 흔히들 전경이라고 표현합니다. 전경. 자, 그리고 이 인물이 중경이고요. 마지막 소녀 뒤에 있는 이 배경이 건물, 구름 모든 걸 포함해서 원경이라고 합니다. 학생들에게 그림을 그릴 때 깊이감 있게 그림을 그리라고 하는데요. 그럴 때 캐릭터보다 앞에 전경을 꼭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캐릭터가 중경이 되고 캐릭터 뒤에 원경이 꼭 그려지게끔 표현을 하라고 주문을 합니다. 투시 원근법을 알지 않아도 간단하게 입체감을 낼 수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우리 만화 그린 거 있죠? 마지막 컷을 수정해 볼게요. 자, 마지막 컷입니다. 마지막 컷을 지우개로 지워주고, 자, 여기서 배경 그릴 거는 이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이 어디에서 걸어오는지 혹은 어디로 가는지를 알 수 있는 배경을 그려 넣을 거예요. 장소를 그려주면 캐릭터들이 어딘가를 가고 있다, 아니면 어딘가에서 어딘가로 이동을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장소를 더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 주인공들 있잖아요. 이 주인공들은 학원이 끝난 거예요. 학원이 끝났으니까 배가 고픈 거고, 집으로 가는 길에 서로에게 뭘 먹고 싶은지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얘네들이 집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건물 그릴 거고요. 그 다음에 나무도 그려줄 거고요. 그 다음에 하늘까지 그려서 주택가 이미지가 나는 장소 설명을 해줄 겁니다. 여기서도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대각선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꼭지점 여기 가깝게 이렇게 대각선을 그은 이후에 여기 이 라인에 맞춰서 건물을 그려주면 되는 거죠. 자, 저는 이렇게 한 동 아파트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빌라 상가가 될 수도 있고요. 이렇게. 그럼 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 부분을 지워주면 되는 거죠. 자, 대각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요? 이걸 건물을 크게 그렸잖아요. 그렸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묘사를 좀 해줘야 돼요. 크게 그린 만큼 디테일을 좀 해줘야 돼요. 자, 창문을 더 디테일하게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열십자 모양으로 창문 살 같은 걸 또 그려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단순하게 기역자 모양 저처럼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창문 해도 되고요. 그냥 하기 싫으면 그냥 직선으로 내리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쪽은 빛이 닿지 않는 면이다 느낌나게 명암으로 처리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게 아까 우리 그린 중경이죠. 중경을 저는 인물이 아닌 배경으로 표현한 겁니다. 너무 건물만 그리면 너무 심심하잖아요. 직선 위주니까. 자, 이쪽에다는 나무를 그릴 건데요. 간단하게 또 나무 그리는 팁. 나무를 그릴 때 저는 삼각형을 많이 사용해요. 삼각형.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 있죠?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자, 그 다음에 살짝 지워주시고요. 자, 나뭇잎 모양 나게 불규칙적이겠죠. 어떤 건 들어갔다가 어떤 건 튀어나왔다가 불규칙적으로 이런 식으로. 근데 큰 틀은 이 삼각형 라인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좀 더 들어갔다가 튀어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좀 불규칙적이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무 이렇게 조금 더 가지 느낌 나게 좀 뾰족하게 중간중간 표현해 주는 거죠. 좀 더 해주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명암으로 살짝 나무 밑에 부분, 지금 여기는 그림자가 져 있어요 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림은 계속 만질수록 완성도는 올라가요. 말칸 있죠? 말칸 있으니까 우리 그렸던 걸 지워야겠죠. 여기에 말칸이 들어갈 거고요. 자, 그리고 전경이 없어요. 이렇게 전경을 어떻게 그릴 거냐? 아까 우리 그렸던 나무로 대체하겠습니다. 이쪽에서 나와서 하나 올라가고 올라갔다가 이쪽도 나무가지가 뻗쳐 올라가고 이쪽도 이렇게 약간 가로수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좀 나무 결 느낌 나게 직선적으로 딱딱하게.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줄게요. 자, 그리고 나뭇잎. 좀 뾰족하게 그리는 게 더 좋겠죠? 좀 둥글둥글한 것보다 살짝 끝이 뾰족하게. 그리고 중간중간 실제 눈에 보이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 결, 나뭇잎 결 같은 거. 그리고 공중에서 이렇게 떨어져도 돼요. 나뭇잎이 떨어진다는 느낌으로 해도 되고요. 자, 이렇게 전경까지 그렸습니다. 아이들이 학원을 끝나서 집으로 가고 있다. 그 집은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는 가는 길일 수도 있고요. 그거는 읽은 독자들이 상상하게끔 놔두는 거예요. 만화를 그릴 때 너무 얼굴 위주로 만화를 그리지 마시고요. 다양하게 배경, 움직이는 사람, 소품 등을 이용해서 만화를 그려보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원근법을 이용하여 만화 배경을 그려보았습니다. 만화 배경을 잘 그리면 이렇게 완성도 있는 만화를 그릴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만화 소리 그리는 방법을 배우고 소리를 활용해 만화 그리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그럼 다음 수업 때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초보자도 만화 그리기 만화 선생님 웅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